네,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졸업을 앞둔 임시연 학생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졸업 학점에도 도움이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게임 쪽으로 취업을 하고 싶어서 취업에 도움이 될 것 같아 자격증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자격증을 딴다는 게 혹시 어렵지는 않을까 긴장이 되었는데 막상 수업을 들어보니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학교에서 도움도 많이 받게 돼서 그런 점이 취득이 쉬웠고요. 그리고 그걸 배움으로써 제가 몰랐던 분야도 자세히 알게 돼서 여러 도움이 되었습니다. 게임 그래픽이라고 해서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프로그래밍을 한다든지 그래픽을 정말 그린다든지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제가 몰랐던 분야의 그래픽들도 공부가 되어서 참고가 되었습니다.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서 아무래도 게임 그래픽 쪽을 살려서 취업을 하고 싶은데요. 정확하게는 모바일, 장르로는 캐주얼 게임 쪽으로 취업을 해서 2D 그래픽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